안녕하세요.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우리가 외식업을 하시는데 점심 메뉴로 마땅한 게 없을까? 그런 분을 위하여 영상을 제작했고요. 가정에서도 야, 오늘 특별한 음식 먹어봐야지 하면서 뚝배기 불고기 맛있는 메뉴를 선보이겠습니다. 자, 제 영상에 보시면은 200만원에 전수한 불고기 영상이 있어요. 자, 그 영상 그대로 불고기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것으로 뚝배기 불고기 맛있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저울이 안 계신 분들은 밥 공기 하나 고기예요. 재워놓은 불고기 국물 포함. 자, 불고기 250g. 시중에 유통되는 소 불고기 양념. 자, 이 불고기 양념이 돼지도 있으니까 반드시 소 불고기 양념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. 불고기 양념 90g, 계란컵 반 컵입니다. 생수 한 컵 200g. 간단하게 불고기 재운 것에다가 불고기 양념 넣고 생수 넣어주면은 이게 뚝배기 불고기입니다. 뚝배기에다가 앉혀볼게요. 자, 제일 먼저 당면 깔고요. 뚝배기 불고기 만들어 놓은 거 붓고, 뚝배기 불고기에 꼭 올라가는 팽이버섯 올려주고요. 저는 오늘 떡도 줍니다. 파 송송송 올리고, 음식은 눈으로 먹는다. 파란색 옆에 빨간 거 고명. 이걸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끓여주면은 맛있는 뚝배기 불고기 완성입니다. 끓여 볼게요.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었습니다. 이야, 우리 속에 막 당면도 있고요. 이야, 맛있습니다. 이렇듯 요리는 레시피다. 요것도 간단하지만 레시피대로 끓이다 보니까 맛있는 뚝배기 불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는 소 불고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